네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, 인비님. 우리 이제 두 번째 질문인데, 요거, RC에서는 over가 동안에라고 했고, 그 다음에 LC에서는 in이 뭐뭐 후에라고 했는데, 해석이 왜 달라지나요? 라고 했잖아요. 한 가지 전치사가 하나의 의미만 갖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땐 여러 가지를 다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, 그러면 in을 한번 쫙 정리를 해보죠. In 전치사는 일단 공간, 장소랑 쓰이면 in 다음에 in the room 이런 식으로 in 다음에 장소랑 쓰이면 이 공간 안에 해석 이렇게 되죠. 그 다음에 또 두 번째, in은 기간이랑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. 그래서 in 다음에 기간이 나오면 이 기간 이후에, 후에 란 뜻이 있고, 그때는 in a week 하면 일주일 후에 뭐뭐 할 것이다. 이런 식으로 미래 시제가 올 수 있는 거죠, 동사가. 그 다음에 또 세 번째, in 다음에 여기 나온 것처럼 in 다음에 기간이 나왔을 때 이 기간 동안에 라는 뜻도 있어요. 동안에 란 뜻일 때는 우리가 완료 시제랑 짝이 되는 거죠. 그래서 해석이 달라져서 헷갈려요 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세 가지의 의미가 다 있는 거예요. In the room, 방 안에. I will be back, 미래 시제랑 쓰였다면 내가 in a minute, 잠시 후에 돌아올게. 이렇게 하는 거고. 그 다음에 또 I have been working for this company. 이 회사에서 in the last few months 하면 지난 몇 달 동안 일해왔다. 이렇게 동안에란 뜻도 있는 거고 완료 시제랑 쓰이면 세 개가 다 되는 거예요. 이해하셨어요? 네. 자, 그러면 또 다른 질문에서 뵐게요.